오빠, 이건 얼마야?
그거? 한 100만 원?
그럼 이건 얼만데?
그것도 한 100만 원 했을걸?
아, 진짜? 오빠, 그럼 이 배트맨도 100만 원이야?
그치. 야, 100만 원 치고 퀄리티 장난 아닌 거야.
오빠, 그럼 이 조커도 100만 원이겠네?
당연하지. 피규어는 크기가 비슷하면 가격도 거의 비슷해.
오빠, 그럼 이렇게 두 개 같이 있는 건 얼마야?
야, 두 개 있으니까 그것도 200만 원이지.
아니, 원더우먼도 있네? 얘도 100만 원이야?
걔도 100만 원이야? 응.
오빠, 그러면은 원더우먼까지 해서 7개인데 그럼 총 700만 원인 거야?
아니, 여기 흰수염도 있어. 얘는 좀 큰 애라 한 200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
그럼 여기 있는 피규어만 900만 원인 거네?
그렇지?
진짜야?
그래, 맞아. 응.
아무리 봐도 구라 같은데. 이 피규어들 다 얼만지 아는 분들 댓글 달아주세요.
아이, 그걸 왜 달라 그래! 취, 조용, 조용!
오빠, 또 샀어?
이건 산 게 아니고 아는 형님이 리뷰하라고 보내줬어.
얘는 뭔데?
이거 JND에서 나온 원더우먼인데, 와, 진짜 기가 막히다. 와, 너무 예쁘지 않냐, 진짜?
너무 예쁜데 오빠 지금 되게 찐따 같아.
야, 바보한테 진짜 바보 같다 그러면 상처받아.
상처.
<laughs>
신기하다. 이것도 시리즈가 있구나.
그때 흰수염 사왔던 거 봤지?
근데 그거보다 좀 작은데?
크기는 작지만 <laughs> 가격은 얘가 더 비싸다는 거.
어? 이건 얼만데?
그때 흰수염이 380만 원인가 그랬거든?
그럼 이게 380이 넘는다고?
넌 얼마 같아 이거? 그냥 딱 봤을 때.
나 요즘 좀 눈 올라가지고 한 120 같아 보이는데?
야, 그래도 너 되게 많이 컸다. 옛날에는 막 한 10만 원 이랬는데.
<laughs> 나 많이 쳐주지 이제.
좀 많이 쳐주는데?
아니 근데 이게 400이 넘는다고?
이게 400만 원 정가가.
와.
와, 근데 내가 실물 지금 처음 보거든?
응.
좀 당황스러워. 아, 이게 진짜 피규어 퀄리티로 되는구나 싶은 느낌.
왜 쓰다듬어?
내 여자친구 같은 느낌.
아, 짜증.
<laughs> 미래 여자친구 연습하는. <laughs> 여튼 구성이 이 피규어 한 채 있고 방패가 있는데, 야, 무슨 방패를 이렇게 전시를 해놔.
짜증.
이거 그냥 거의 작품이야, 이 정도면.
응. 아니 사람이 치는 펀치 기계 같아.
와,
뭐 이렇게 커?
너 이거 치면 죽음이야. <laughs> 죽음뿐이야. 여튼 구성이 피규어 한 채랑 방패, 칼로 이루어져 있는데 한번 껴볼게.
어, 방패도 낄 수 있어?
이거 두 개 다 이렇게 낄 수 있더라고.
어.
일단 칼부터 껴볼 텐데 여기 보면 자석이 있더라고. 그래서 아야, 야, 손, 야, 나 이게 진짜 무서워. 야, 이게, 야, 이거 너무 징그럽지 않냐 진짜?
어, 팔이 덜렁거려.
아, 잠깐만, 너 한번 만져봐봐. 와, 이거 느낌 진짜 이상해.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비싼 거면.
아, 근데 내 거 아니라서. <laughs> 야, 카메라 돌릴 테니까 만져봐봐. 아, 이게 손이 <laughs> 아, 만지는데 느낌 이상해.
오빠 손보다 더 진짜 손 같아. <laughs>
쓰면
어때? 여자 손 만지는 <laughs> 기분이?
나쁘지 않다, 야. <laughs> 요거를 이렇게 잡아주고 껴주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자석으로 딱 맞는 거야.
신기하다.
와. 그리고 방패. 방패는 보니까 여기가 자석이더라고.
다 자석이네.
그러니까 여기를 빼주고 얘도 손에다 껴주는데 무서워 죽겠네 진짜. 실리콘 이렇게 움직여도 되는지 모르겠어.
신기하다.
이렇게 해주고 와, 기가 막힌데? 지금 방패를 보니까 이 손에 딱 들어가게 홈이 있어. 그래서 완벽하게 딱 끼워 맞아 들어가는 이런 거 대박이다. 야, 지금 완성을 해봤는데 진짜 이쁘긴 하다. 와, 씨. 나도 돈 많이 벌어가지고 이런 거 사야 되는데.
오빠 손 좀 조심해 줄래? 약간 변태 같아, 지금.
근데 나 솔직히 좀 궁금하긴 했거든.
아!
아니, 리뷰어의 입장.
아, 아.
진짜 궁금했던 게
어. 어디를 보는 거야?
어디까지가 실리콘인지 궁금한 거지. 진짜 안 궁금해, 솔직히?
응. 근데 오빠 근데 저번에 흰수염은 컸잖아, 엄청.
그치.
커서 비싼 거 좀 인정. 근데 이거는 조그만데 왜 이렇게 비싸?
흰수염을 한번 가지고 와보자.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얘가 얼마나 비싼지 알겠지? 이 흰수염이 389만원이고 이 원더우먼이 400만원 대이긴 한데 449만원이야.
친 거 아니야?
<laughs>
아니면 얘네 둘이 거의 1,000만 원인 거네?
그치, 얘네 둘만 거의 차값이지 뭐. 근데 비싼 이유가 있긴 있더라고. 일단 기본적인 퀄리티, 얼굴이나 몸통 같은 기본적인 조형이 상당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지금 보면 이 캣우먼 같은 경우는 얼굴 빼고는 전부 다 슈트라서 실리콘이 얼굴에만 들어가거든? 근데 이 원더우먼은 다리도 그렇고 가슴까지 다 실리콘이잖아. 이 느낌을 구현하는 게 정말 힘들었대. 근데 내가 좀 자세히 보니까 재밌는 게, 내가 방금 막 이것저것 막 확인을 했잖아. 그게 왜 그런 거냐면 이 실리콘 body가 난 통으로 되어 있는 건 줄 알았거든.
응.
그래서 옷을 입히는 느낌으로 만들어진 줄 알았는데 이게 자세히 봐도 잘 안 보이기는 한데 이 실리콘이 통이 아니라 보이는 부분만 조각조각 만들어져 있다고 하더라고.
여기 팔도 끊어져 있는 거야?
그치, 그런 느낌인 거지.
아.
그래서 이거를 따로따로 만드는 게 굉장히 시간도 오래 걸리고 가격이 비싸질 수밖에 없는 거지. 그리고 이제 얼굴을 좀 자세히 볼 텐데 솔직히 조금 징그러워.
우와.
이렇게 하면 움직이는데 이게
아니 그 성형할 때 실리콘 넣잖아, 코에.
아, 진짜? 아, 그럼 이런 걸 넣는 건가?
그러니까 똑같은 실리콘 아니야?
이런 코면은 나도 한번 넣어볼까?
오빠는 좀 넣어.
<laughs> 일단 눈도 glass eye, 실제 유리 눈을 이 안에 이렇게 넣은 거고.
음. 이번에 배운 거다.
맞아. 그리고 오야, 아랫니까지 표현되어 있어.
어?
야, 근데 머리카락도 보니까 이 모발이 하나하나 다 심어져 있다. 장난 아니지.
오. 어.
머리에 쓰고 있는 게 여기까지 딱 이어져 있네.
이걸.
이건 내가 봤을 때 이 회사는 솔직히 피규어보다 머리 심는 그쪽으로 빠졌으면 떼돈 벌지 않았을까?
음.
난
아니 이거 눈썹도 헉?
눈썹은 실리콘인데, 야, 속눈썹은 진짜 속눈썹이야. 보여?
속눈썹이 진짜 디테일하다.
응.
속눈썹 그 샵에 가서 한 속눈썹 같아. 퀄리티 대박이다 진짜.
그리고 요런 거 있잖아. 이 갑옷을 보면은 스크래치 난 것까지 다 표현되어 있거든?
어디?
요런 이렇게 스크래치 이렇게 있잖아.
어.
요런 디테일도 나는 진짜 좋더라고.
그것도.
그리고 이제 무기 디테일을 좀 자세하게 볼 텐데, 일단 이 올가미를 볼 텐데 원작을 보면 이 올가미에 이렇게 묶이잖아? 그러면 진실만을 말하게 되어 있어.
음.
이것도 원더우먼 무기 중 하나인데,
빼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괜히 뺐다가 욕 한 바가지 먹을 수도 있다.
무서워.
<laughs> 이게 보니까 안 빠지게 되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무기를 볼 텐데 디테일을 아까 제대로 못 봤잖아?
아,
칼이 요 정도면 내가 써도 되는 거야.
그러네.
레고 이상한 거 팔면 이제 죽는 거야. <laughs> 손잡이가 진짜 대박인 게 문양 하나하나를 다 표현해 줬더라고.
어, 반짝인다.
와. 그러니까 이게 그 살짝 녹슨 느낌? 청동이 녹슨 느낌도 정말 잘 표현되어 있고, 거기에 칼날까지 또 뭐라고 써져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문양까지 다 표현이 되어 있다는 거.
아,
근데 또 재밌는 게 뭔지 알아? 칼날을 보면 이 날이 나가 있는 그런 디테일까지 딱 표현되어 있는 거야.
어? 어. 아, 이게 낡은 게 아니고 실제로 표현한 거구나.
흰수염이랑 이제 맞짱 뜨다가 요렇게 이제 이가 나간 거지.
어. 아, 이가 나.
보면 흰수염도 다 나가 있어. 내가 봤을 때 얘네 둘이 싸웠어. <laughs> 칼은 여기까지 하고.
조심해.
방금 봤어?
착 붙는 거?
이 자석. 아니, 이거 정말 괜찮다. 그리고 이제 방패. 난 방패 퀄리티도 뭐 기본적으로 딱 봤을 때 진짜 금속 같은 느낌이 들지 않아?
응, 색깔이
근데 이거 실제로 만져보면, 너 한번 만져봐. 어때?
그냥 플라스틱이네?
<laughs> 그것도 웃기지?
어, 되게 무겁게 생겼는데 엄청 가볍다. 어.
나도 소재는 플라스틱인데 퀄리티가 좋으니까 또 마음에 들더라고.
요것도 막 칼집 있고 이 안에 이게 대박이네.
그러니까 안쪽까지 이런 느낌으로 표현되어 있는 게,
어, 이것까지. 별걸 다 진심이시네.
방패를 이런 느낌으로 껴서 전시를 할 수가 있는데, 이것도 플라스틱인데 이제 보기에는 좀 금속 같은 느낌?
있어 보인다. 어.
이런 것도 그냥 나름 아기자기한 느낌? 예쁘게 나와준 것 같다.
아니, 그리고 나는 개인적으로 흰수염보다 이게 더 진짜 피부 표현이 잘 됐어.
야, 얘가 실제 인물 같아?
아, 맞네, 맞네. 아, 미안, 미안.
<laughs> 누가 있으면 진짜 실존 인물인 줄 알겠다, 야. 아, 근데 진짜 피부가 와, 사람 피부랑 비교해도 야, 그래 너가 꽤 하얗다.
진짜 사람 피부 같아가지고. 나 나름 하얀 편이야.
그렇네.
아니, 어, 뭐해?
근데 진짜 궁금해. 여기는 어떻게 돼 있어?
진짜 변태 같아.
아니야, 나 진짜 궁금하지 않아, 솔직히?
네. 나 아까 여기 봤는데 여기 살이 접히는데 이 주름 있지?
응.
이게 진짜 미쳤다니 변태들이라니까?
그러니까. 나는 처음부터 요런 부분을 본 거야.
처음부터?
이런 디테일을 보는 거지.
어.
내가 보고 싶었던 게 이런 관절 부분 있단 말이야. 겨드랑이나 이제 팔꿈치 같은 거. 다리도 그렇고 관절 위주로 보고 싶었던 게 이 주름이 얼마나 표현되어 있나 보고 싶었던 거거든. 근데 관절을 보면 제대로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관절에 잡힌 주름이 과하지도 그렇다고 아예 없지도 않은 느낌? 심지어 이 고관절이 정말 주름이 소름 돋을 정도야, 정말로.
이거 딱 찍는 거 아니야? 우리?
<laughs> 얘는 이렇게 보다가 변태로 몰릴 수도 있겠다.
근데 진짜 이거 찍는 내내 오빠 너무 변태 같았어.
<laughs> 피규어도 이렇게 하나만 있는 것보다는 와, 이 정도면 그냥 전시회도 되겠다. 와, 생각보다 너무 예뻐. 여름아, 오빠 차 뽑았어. <laughs> <laughs> 보통 한 채당 한 300만 원 정도 하거든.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는 거기에 플러스 140만 원 정도가 추가가 된 거지. 그래서 이렇게 모아서 보니까 확실히 얘가 좀 다른 게, 사실 크기는 똑같지만 얘가 jnd 플래티넘 라인으로 나온 제품이거든. 그 플래티넘 라인이 무슨 라인이냐면 JND에서 빡세게 한번 무리를 해서라도 디테일을 최대한 끌어올려 보자 하고 만든 라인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확실히 공을 많이 들인 만큼 옆에 보이는 다른 라인들보다는 크기가 비슷함에도 불구하고 가격 차이가 100만 원 이상 난다는 거. 여름아, 너는 지금 이 중에서 어떤 피규어가 제일 마음에 들어?
응. 나? 나는 top 3?
아 참, top 3로 가자. top 3.
아, 고민되네. 일단 꼴찌는 얘.
꼴찌. <laughs> 저희 메라한테 왜 그러시죠?
일단 누군지도 모르고 머리색이 너무 인형 같아. 딴 건 진짜 사람 같은데 얘만 좀 인형 느낌이 난다.
아, 어. 야, 메라는 원래 머리색이 이래.
일단 3등. 3등은 얘 줄게. 원더우먼.
어, 왜?
원더우먼을 안 봤어. <laughs> 아, 근데 퀄리티는 좋아.
귀엽네.
퀄리티는 1등.
오케이, 오케이.
2등은 얘 조커.
아, 조커.
이건 봤거든.
진짜 킹받는다, 너.
<laughs>
조커 얼굴 진짜 잘 나왔어.
예뻐. 그리고 1등은 유급.
그치. 듀오는 전설이지 뭐 솔직히. 근데 너무 재밌는 게 이게 정가로 치면 지금 이 배트맨은 두 개가 같이 있잖아.
응. 응.
근데 저 원더우먼이랑 가격이 비슷해, 정가가.
아, 진짜? 그럼 난 이거 사지. <laughs> 아, 사진 않겠지만.
근데 진짜 안 사?
샤넬백 사지. 가격이 샤넬백 값인데.
난 진짜 너무 궁금한 게, 너가 샤넬백을 보는 이 마음이 내가 피규어를 보는 그런 마음이랑 비슷한가?
비슷할 것 같은데 근데 좀 다른 게 피규어는 그냥 사고 여기 냅두면 그냥 딸랑 끝이잖아.
어.
집 밖에 놀러 나가면 없잖아.
어.
근데 샤넬백은 어디든 들고 다닐 수 있잖아.
야, 나 이거 집 밖에 가지고 다녀.
<laughs> 이거를?
<laughs> 나 스타벅스 가서 옆에 적어두고 공부하는데?
아, 얘랑 술 먹는데. <laughs> 얘랑 커피 먹고.
<laughs> 야, 나 심지어 원더우먼이랑 오늘 데이트할 거야.
아, 근데 오빠 저번에 흰수염이랑 회 먹고 있더라.
<laughs> 어. <laughs> 야, 여름아, 다 같이 모인 김에 사진 한번 찍어주라.
오빠, 근데 여기 다 퀄리티 좋은데 오빠가 제일 퀄리티가 안 좋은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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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넌 진짜 뒤졌다. 이리 와봐.